차굴러가유 이지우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990만원에 통풍 시트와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수입 대형 프리미엄 세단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뭐 긴 말이 필요 없겠죠. 크라이슬러 300C 모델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풀타임 4륜구동의 안전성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전통 클래식 세단의 기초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중후함이 이루 말할 것 없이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600cc의 V6 자연흡기 엔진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숙함은 물론 힘과 출력까지 느껴보실 수 있을 만한 아주 야물딱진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이 모든 것들을 990만원에 해결이 가능하다니 놀랄 노자가 따로 없을 것 같네요. 일단 성능도 성능이지만 디자인 자체가 정말 저희 40대에서 60대 사장님들이 정말로 좋아할 법한 디자인으로 빠져있는 녀석인데요. 방패형 그릴 정말로 크게 물때 현상 없이 크롬 몰딩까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차의 포인트가 좀 더 많이 살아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이게 세단이지만 이 앞쪽 높이가 좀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웅장함마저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도 뭐 이빨 빠진 현상 없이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고 유리처럼 아주 반짝반짝 투명한 관리 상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네요. 전장의 길이가 무려 5m 5cm입니다. 990만원에 5m가 넘는 차 정말로 찾기 힘든 차량이라고 소개를 시켜드릴 수가 있는데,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로 깔끔하고요. 곳곳에 이런 사이드미러라든지 문짝 위에 크롬 몰딩이 책책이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고급진과 세련됨까지 함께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 측면부 디자인마저도 뭔가 각이 좀 많이 져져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정말로 좋아할 법한 디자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후면부 쪽 넘어오시면 트렁크마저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뭔가 SUV 같은 뭔가 빵빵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후면부에 있는 대로등은 또 면발광으로 아주 깔끔하게 네모 반듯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차만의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해주고 있는 녀석이네요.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일단 3600cc의 자연흡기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야, 정말로 이루 말할 것 없이 조용한 차량입니다. 문짝을 다 열었는데도 엔진 소음이 들어오지 않는 정숙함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일단은 사장님들께서 정말로 좋아할 법한 클래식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모난 구석도 전혀 없고 뭐 화려하게 생각을 안 하셔도 좋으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자체는요, 길이가 엄청나게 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의 파노라마 선루프만 봤을 때는 카브리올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엄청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프리미엄 세단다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무늬 자체도 체크 무늬로 스케치가 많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뭔가 이런 디테일적인 디자인까지 잘 잡아놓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것들이 다 990만 원에 가능하다니 정말 놀랄 노자가 따로 또 없을까 싶은데, 옵션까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옵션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식에 탑재되어져 있고요. 큼직한 정품 디스플레이와 선명한 후방 카메라, 양쪽 3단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스마트 키는 물론 full auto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 간결한 콘솔 라인 쪽에는 조그 셔틀 형식의 기어봉 장착되어져 있네요. 신차가 1억 이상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냉 온컷 기능이 탑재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깔끔한 핸들 관리 상태와 함께 크루즈 컨트롤과 ACC Adaptive Cruise Control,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경고등 하나 없는 계기판 관리 상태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자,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전장의 길이가 무려 5m 5cm에 육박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키가 180이 넘는 제가 들어와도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 정말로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트 포지션을 가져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는 뭐 말할 필요 없이 정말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이렇게 전동 햇빛 가리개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2단계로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도 아주 따뜻하게 같이 주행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준비한 이 990만 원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제원 설명 들으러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단돈 990만 원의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뭐 반자율 주행까지 있는 엄청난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300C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제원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식 채 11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주 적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없기 때문에 성능 보증까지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아주 깔끔하고 야물딱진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차량 990만 원입니다. 1000만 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모든 옵션들, 클래식한 중후함까지 가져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